오른손을 돌립니다. 양손을 우측으로 밀어줄게요. 그 다음 아랫배로 내려서 좌로 당겨줍니다. 그 다음 좌우 손을 열면서 왼발이 들어가죠. 이렇게, 이렇게 열면서 이렇게. 그 다음 양손이 위로 올라가서 중앙에서 모이고 앉을 때 밀어 올릴게요. 오케이. 오른쪽 쳐다보면서 발차기 준비하고 팔에 힘을 뺍니다. 반쯤 일어날게요. 하나, 둘, 차고 균형 잡고. 그 다음 반대 방향으로 발을 돌리면서 반대측을 돌아보고 완전히 도는 상태에서 손은 이런 모양으로 반대가 됐죠. 그 다음 아랫배에서 손을 모으고 올린 다음 뒤집을 때 앉아줄게요. 자, 다시 반쯤 일어날게요. 하나, 둘, 차고 균형 잡고. 그 다음 왼발을 뒤로 빼고 양손을 위에서 모았다가 이 위에 궤적이 여러분, 요, 요 양손의 궤적이 찬 이후에 이렇게 옵니다. 자, 여기서 오른손이 왼손 위로 붙고 그대로 양손이 같이 아래로 내려오죠. 그럼 발이 뒤로 빠진 다음 그럼 손이 아랫배 높이에 있죠. 여기서 좌회전으로 갈 때 양손을 열어주는 거예요. 아, 그럼 자연스럽죠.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오른손부터 원형이 나옵니다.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다시 원형으로 걷어서 올려주고. 여기서 다시 해볼게요. 자, 왼발을 뒤로 빼고 왼손을 어, 오른손을 왼손 위에 올려줄게요. 그리고 밑으로 바로 내려버리세요. 어, 그대로 밑으로 쭉 내렸다가 좌회전으로 팡 열면서 나가죠. 우로 탕 올려주면 하메하체 왼다리 들고 빵 균형 잡기.